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입니다. 제목은 영원한 나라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을 참 어렵게 왔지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찍은 걸 보니까 요한계시록을 사람들이 많이 안 봤더라고요. 왜? 너무 어려워서. 또 현실적이지 않으니까 이해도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본 사람들은 정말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삼성이라는 회사를 신뢰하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삼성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믿지요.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들의 경영 마인드가 신뢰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약속을 철저히 지키고 또 정직하고 품질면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걸 보면서 우리는 그들을, 그 회사 자체를 신뢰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몰라도 삼성이라면 세계적으로 곳곳에 사람들이 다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기업도 신뢰를 주지 않고는 믿지 못하고 따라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물며 이 세상을 창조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이 신뢰가 없다면 우리는 따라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있어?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이라는 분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수록 그분은 너무나 정직하고 우리가 신뢰할 수밖에 없는 분이라는 걸 깨달을 때 우리는 그분의 말을 다 믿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 이제 다음 주면 끝납니다. 한마디로 요한계시록은 뭡니까? 나는 너희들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며 마지막은 이렇게 되는 것이야 하면서 전체 그림을 우리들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 그가 십자가에서 부활하시면서 우리들에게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분명히 이런 말씀을 했지요. 너희는 내가 떠나도 근심하지 말라. 내가, 내가 너희들이 거할 집을 예비하면 너희들을 다시 데리러 오겠다. 나의 집에는 너희들의 거할 것이 많다. 그곳이 어디라고요? 오늘 말씀드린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막연하게만 알았던 그 비밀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오늘 하나님은 보여주실 것입니다.
음.
앞으로 여러분들이 거할 집이 어떤 곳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 아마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그 가는 배경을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제가 항상 강조했죠. 중동전쟁이 터지고 나면 주님의 공중강림이 있을 거라고.
그 연대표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전쟁이 터지고 나서 이 땅은 어떻게 된다고요? 짐승의 표 시스템으로 갑니다. 삼 년 반입니다. 우리가 지금 화폐가 없어지고 지금 금값이 올라가고 달러가 계속 올라갈 거잖아요. 우리 원화는 완전히 너무 지금 가치가 없이 돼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모든 공황이 터지면서 전 세계가 힘이 드는 사회가 옵니다. 그러는 가운데 일부 주님께서 믿는 사람을 휴거시킵니다. 데리고 갑니다. 하늘로. 그게 공중 강림이라는 것입니다. 그 뒤에는 삼 년 반 올라가지 못한 성도들은 핍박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거를 말해줘야 됩니다. 왜? 곧 우리 앞에 닥치기 때문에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 짐승의 매매표를 오른손이나 이마에 넣게 됩니다. 그거는 영혼이 지옥을 간다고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올라간 성도들이 내려오면서 예수님이 지상으로 내려오는 게 지상재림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류는 앞으로 천년 왕국 동안 천년 동안 부활체로서 천년 왕국 이 땅에 사는 백성을 다스리는 신분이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땅에 또 사는 천년을 사는 신분이 있을 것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땅은 천년이 더 지속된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천년이 지난 다음에 영원한 나라가 오늘 설교할 새하늘과 새 땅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에 이미 에덴 동산의 선악과 나무의 열매로 통하여 앞으로 새하늘과 새 땅에 살아갈 신분을 이미 계획을 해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알파와 오메가인 하나님은 연결을 다 이렇게 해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는 뭡니까? 예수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 그들이 왕과 제사장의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오늘 본문의 새 땅으로 들어갈 신분입니다. 그리고 그 악, 선악에서 보면은 선의 사람이 나오고 악한 자가 가라지 열매가 동시에 나오는 열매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것을 다 분류해서 심판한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마지막 인류가 살 땅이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엄청난 계획을 인류에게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제가 네 개의 분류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이 현재의 지구 땅은 없어지고 새하늘과 새 땅은 지금 보이는 이 층층과 삼 층층 하늘이 합세되는 게 그것이 이루어질 땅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는 그곳은 눈물과 사망이 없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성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분류를 명확하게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성은 어떤 형체로 되어 있는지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첫 번째, 이 지구 땅은 없어지고 이 층과 삼 층층이 합세된 새하늘과 새 땅의 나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자, 분명히 새하늘과 새 땅은 지금 우리가 있는 처음 하늘 바다, 이 지구에서 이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지구는 완전히 지옥으로 되는 거죠. 왜? 믿는 사람을 다 데리고 이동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천년이 지나고 나면은 우리는 이 지구 땅에 사는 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는 그때 이 환상을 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요한에게 환상으로 미리 보여준 거죠. 그래서 이 요한에게 어떻게 하냐면은 그 거룩한 성 새하늘과 어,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 이게 삼 층층 하늘에 있는, 있고 이 층층으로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과 삼 층이 합세된 그곳에서 하나님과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살 것을 삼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그곳에는 눈물, 고통이, 사망이 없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사 절을 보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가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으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요즘 보면은 임사체험을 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그가 심정지 됐을 때 영이 딱 벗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고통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몰랐죠. 이 육체가 있기 때문에 고통이 있는 거지 우리가 영이 분리됐을 때는 아무 고통이 없이 그렇게 편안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야 할 이 하늘나라는 우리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눈물, 고통, 사망 없는 그런 곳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곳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를 해놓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는 처음과 마지막이니까 생명수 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나오는 자에게 구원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것들을 그 새하늘과 새 땅은 어떤 자들이 들어가는가? 이기는 자는 그것들을 상속을 받으리니 그들은 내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랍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나 그 나라를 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처음에 할 때에 일곱 교회 교회를 먼저 보여줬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앞에 그 뭐, 머리띠만 따서 에서 버더 사빌라 일곱 교회, 지금 터키에 아시아 일곱 교회가 있죠. 그때가 예전에 있었던 그 일곱 교회입니다. 그래서 성지 순례로 이렇게 가면 지금은 그 교회들이 이렇게 무너져 가지고 뼈대만 있는 것을 보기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터키 그 아시아 그쪽으로 이 성지 순례 가서 구경을 하지요. 그러면서 이 에베소 교회의 특징은 뭐였죠? 사랑을 회복해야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봅니다. 우리 겉으로 거룩한 척하고 착한 척하고 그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 중심에 어떤 마음으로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에게 물질을 드리며 그분과 어떻게 대화하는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곳에 가려면은 첫째는 하나님과의 사랑을 하십시오. 진정으로 그분과 대화를 하십시오. 그 다음에 서머나 교회에서 어땠습니까? 그들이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그들은 이마에 오른손에 표를 맞지 않고 그 환난기를 견디냈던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버가모 교회에서도 어떻습니까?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음행하지 않았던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두아디아 교회에서 이세벨 거짓 선지자에게 속지 않고 그들에게 미혹에 이끌리지 않았던 교회. 사데교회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더럽게 살더라도 흰옷을 입고 회개하면서 살았던 그 사람들 교회를 이야기해 줬죠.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믿음으로 말씀, 몸은 교회는 작지만은 말씀을 온전히 지키려고 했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가 가장 칭찬을 받았죠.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거룩한 삶을 살고 성령님과 교통했던 그런 교회, 그들이 이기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두에서 먼저 이런 교회들을 펼치면서 교회가 바로 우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겨야 됩니다. 이런 교회가 본을 보이면서 나는 어떤 교회가 될 것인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서두에 우리 주님은 말씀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를 보겠습니다. 세 번째에 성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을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두려워하는 자들. 자, 두려워한다는 건 뭡니까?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의 대상, 공경, 경애 이런 대상이 아니고 그들을 그냥 어, 어떻게 두려워합니다. 겁주는 사람, 막 우리를 책망하고 막 뭔가를 벌주려 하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지요. 이 세상에 두려워하는 자는 왜 사랑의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섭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죠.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분이 보고 싶고 그분이 말한 것에 대하여 우리가 진정으로 경외하고 경배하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두려워하는 자는 못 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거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못 간다는 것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지요, 우리가. 그 다음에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이게 살인은 이 세상에서 사람을 죽였다고 못 가는 게 아니고 그들은 주님이 오시기 전에 회개하지 않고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내일이, 오늘 저녁이, 이 시간 다음에는 내가 언제 하늘나라에 갈지 모른다는 마음으로 깨끗하고 회개하는 자세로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점술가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자들은 어디로? 불과 유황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거짓말, 선의의 거짓말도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왜? 이 혀가 정말로 불이라 하지요. 이 말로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우리가 혀를 어떻게 다스려야 될 것, 정말 쉬지 않는 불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로 너무너무 조심하면서 우리가 주님 오실 때까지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는 우리가 성의 모습과 구조를 봅니다. 우리가 유럽 쪽을 보면은 너무너무 저도 그 유럽에 사는 나라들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막 그 나라들을 샅샅이 다 이렇게 찾아서 막 구경을 했어요. 이게 정말 놀랍죠. 그 나라들이 너무나 건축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인간이 저렇게 건축을 할 수 있을까 하면서 감탄을 합니다. 건축 모습을 보면서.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하늘나라, 하늘나라의 그 성을 볼 때 여러분들 놀랄 것입니다. 와, 저런 성이 우리한테 기다리고 있구나. 한번 그 성을 한번 오늘 구경해 보겠습니다. 자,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가 내려와서 나에게 이제 요한에게 말하는 겁니다. 앞으로 신부들 어린 양이 있을 그곳을 내가 보여줄게, 이렇게 합니다. 천사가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을. 어, 그래서 성령께서 데리고 높은 산, 하나님께서 하늘에 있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지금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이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얼마나 깨끗하고 정말 멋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십이 절에 이렇게 하죠. 그 높은 성곽은 열두 문에 있는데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의 이름들이 있고 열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 있더라. 이게 성이 이렇게 네모하면서 높은 성곽, 이게 외부에서 들어오지 못하게끔 성곽으로 둘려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은 어 십삼 절에 보면 세 개, 이렇게 세 개에서 보면 열두 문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는 그 성곽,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소, 또 기초로 된 기초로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열두 사도의 이름들이 있더라. 그래서 우리가 하늘나라 가면은 구역이 틀립니다. 열두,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제사장의 신분이 거할 그곳입니다. 지상재림에서 부활할 신분들은 그곳으로 가고, 열두 사도는 뭡니까? 첫 번째 공중강림에 올라간 사람들은 열두 기초속에 소속되는 왕의 신분으로 분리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하늘나라는 계급층의 사회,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믿음을 하느냐에 따라서 같이 살기는 살지만 구역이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은 분명히 분리를 해놨습니다. 보좌들의 거기에 앉으면서 심판하는 권세를 가진 자. 그래서 예로 그 예수님이 항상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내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항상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공중강림에 올라가지 못하고 짐승의 표를 안 받고 삼 년 반 동안 그 환난에서 어, 살아나거나 목배임을 받거나 그 다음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한 분류, 그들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항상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그 성곽을 이제 측량하려고 하니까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 눈으로는 상상이 안 돼요. 그 열두 기초석의 보석으로 착착착착 쌓여 있고 그 성곽으로 된 이런 걸 볼 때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보지 않았기 때문에 상상이 안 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성마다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열두 이렇게 진주문으로 되어 있다 하지요. 그래서 진주가 얼마나 큰 게 문입니다. 진주 자체가. 이거 이 땅에서 그런 건축을 하면 놀라겠지요. 그죠? 우리 진주 작은 것도 귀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문이 진주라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천사들이 그 문 입구에 이렇게 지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성에는 바닥이 정금이랍니다. 이렇게 금, 지금 같은 금, 노락 이런 금이 아니고 투명하고 맑은 정말 그런 곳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을 열두 진주고 그 성의 길은 정금으로 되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곳에서는 해와 달이 필요 없답니다. 그냥 여호와가 빛이시며 어린 양이 빛이 되면서 아주 밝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간다. 그러면서 성은 절대로 성문들은 낮에도 닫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 이건 뭡니까? 새 땅의 공간에는 왕과 제사장의 사람들이 다니는 걸 알려줍니다. 그러면 새 하늘은 어때? 크지요? 새 하늘이라는 것은 엄청 넓은 거. 그거는 천년왕국에서 살다가 올 백성들은 새 하늘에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역이 틀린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성막을 지을 때에 지성소, 성소, 뜰, 영역, 세 가지 영역이 하늘나라의 모형이라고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에 나와 있죠. 그래서 그 성막은 하늘나라의 모형이다. 그래서 모세에게 그 모형을 지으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늘나라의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지요. 막연한 전도가 아니고 실제를 말해줘야 되겠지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층, 삼 층에 하늘이 합세된 기 그곳으로 우리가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게 새하늘과 새 땅. 그 다음에 그 하늘나라는 눈물과 사망과 고통이 없고, 그 다음에 그 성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들이 있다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의 구조는 우리가 지금 마음속으로 읽으십시오. 이제 대충 이해가 되죠. 그 성이 어떤 곳이라는 걸. 그래서 그렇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조상들, 믿음의 조상들은 그 성을 그들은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믿음을 따라서 그 성을 사모함으로 이 세상에서 환난과 핍박을 받는 것도 즐거움으로 여겼지요. 그러면서 더 나은 본향을 사망하게 사모함으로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조롱과 채찍질과 박해와 도, 톱으로 이렇게 키는 그런 고통을 당하면서도 그들은 그 나은 본향을 향하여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조상들은 그걸 사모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은 이 세상이 감당치 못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터키라든지 우리가 로마 이쪽으로 보면은 동굴, 토굴, 카타콤 같은 데에 그 깊은 데서 이백 년서 살았던 그 행적을 우리가 보지요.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 이 땅에 환난이 옵니다. 거짓말하면 안 되겠죠. 좋은 일은 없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말씀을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그 한 분이 그 성경을 읽으면서 시력이 다 가니까 이제 글을 못 보게 되니까 그 하는 그분 하시는 말씀이 너무 감동되더라고요. 내가 눈으로는 보지 못하지만은 이 말씀을 내가 암송함으로 내 안에 말씀이 있는으로 말씀을 보게 된다는 것을 할 때, 우리는 지금 눈이 좋을 때에 시간이 있을 때에 성경을 많이 읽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일주일도 앞으로도 우리가 어떤 게 오다 하더라도 이 하늘나라를 우리가 알고 견디고 인내하여 우리 그곳에서 다 함께 만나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